빨간 종이 줄까 파란 종이 줄까 <laughs> 막 그게 유행했잖아요. 그래서 그냥 화장실만 밤에 가려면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밑에다 불 질러 불고.
안녕하세요. 저는 12살 임채린입니다.
안녕하세요. 26살 라마라고 합니다.
67세 양경아입니다.
솔직히 말하면 엄마예요. 엄마 보면 긴장돼요.
전 사실 바퀴벌레가 제일 무서워요. 자고 있었는데 뭔가 다리 위로 쓱 올라오는 게 느껴졌는데 그 후로 더 이상 바퀴벌레를 이제 잡을 수도 없게 됐어요.
한 번에 이렇게 가는데 걔가 막 달려오더니 내 어깨에다 이렇게 발을 탁 딛는 거예요. 그래갖고 얼마나 놀랬는지 그 뒤로는 걔만 보면 너무 무서워가지고.
제 물건이 계속 자리 위치가 바뀌는 거예요. 동생 책상에 있거나 사라지는 거예요. 생각해보면 동생이 가져간 걸 수도 있겠네요.
다리 위로 바퀴벌레가 올라왔잖아요. 근데 못 찾았어요.
옛날에 한식집이었잖아요. 그런데 그냥 화장실을 밤에 가면 되게 무섭잖아요. 그래서 밑에다가 불을.
여우 계단?
유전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엄청 무서운 것들을 확 보여주는데 정말 미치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
우리 70년대는 그 전설의 고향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근데 밤중에 해필 그걸 봐가지고 <laughs> 얼마나 무서운지 잠을 못 잤어요.
괴담 같은 건 없어요.
전 빨간 마스크 유행이었는데 <laughs> 어렸을 때.
그 막 화장실 가면 빨간 종이 줄까 파란 종이 줄까 <laughs> 막 그게 유행했잖아요. 그래서 그냥 화장실만 밤에 가려면 너무 무서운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밑에다 불 질러 불고.
1층에 화장실에 귀신이 있다고 그 화장실 아무도 안 써요.
너무 급하면 어떡해요?
급하면 그냥 싸요.
그가 북한산 바로 앞이었는데 공사장 같은 게 있었어요, 산에. 근데 뒤에 저기 누가 사람을 묻어놨네.
그 강단이 크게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거 지을 때 사람이 죽어가지고 항상 밤에 나타난다고 <laughs> 그런 소리를 해갖고 쭈뼛쭈뼛한 경우가 많이 있었어요. 나이 들어서 생각해보니까 다 거짓말 같더라고요.
무서운 이야기 친구가 해주면 무서워서 못 들어요.
저희 아버지가 맥주 한잔 하시고 집에 가시는데 자꾸 왼쪽만 보면은 그거 귀신이 보인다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보면 막상 없고 이렇게 보면 있고 집에 왔는데 딱 보니까 여기 밥알이 붙어 있던데.
<laughs> 그러니까 뭔가 흰 게 보인다고.
택시기사가 밤에 비 오는 날 <laughs> 가다가 하얀 소복 입은 여자가 손들어서 태워줬는데 이렇게 거울로 보면 안 보이고 그래서 이상하다고 뒤를 보면 사람은 있고 나중에 그 도착지에 가고 돈을 금방 가져온다고 그래서 기다렸는데 안 나오니까 들어가서 <laughs> 그 얘기를 하니까 자기 딸, 그 딸 제삿날이라고 하면서 그 부모들이 막 울면서 돈을 주더래요. 그래서 그런 얘기가 많이 있었어요.
어, 깜짝이야. 소리 안 지른 게 어디야?
가족이 내 옆에 있지 않은 거?
트라우마가 만드는 것 중 하나라고 사실 생각하는 편이고 익숙해지면은 없앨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.
어렸을 때는 귀신이나 그런 것이 무섭고 공포스러웠는데 지금 나이가 들고 보니까 경제적인 것도 공포라고 느껴지더라고요.
바퀴벌레가 무서워졌어요.
세대가 지나가면서 생각보다 그 공포에 대한 이런 것들이 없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.
평소에는 공포에 대해서 생각도 안 하고 그랬거든요. 어렸을 때 또 중간에 지금 현재 그런 당면한 그런 공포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.